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더운 여름에도 시원하게 여행할 수 있는 공주의 실내 명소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심지어 모두 무료로 즐길 수 있으니까 부담 없이 방문할 수도 있습니다. 여름 방학, 가족여행이나 아이들과의 주말 나들이로도 좋고요. 문화 역사 체험까지 모두 가능한 공주 핫플이니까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공주 실내 여행지 첫 번째는 오감으로 즐기는 목재 놀이터 공주 목재 문화체험장입니다. 이곳은 아이들이 있는 집이라면 꼭 가봐야 할 힐링 놀이터인데요. 충청남도 공주시 수원지공원길 222로 찾아가시면 되고 입장료는 없습니다. 이곳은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 온통 나무로 채워진 실내 목자 테마 공간인데 1층에는 고마나루를 닮은 소나무 숲 같은 목재 전시관하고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친환경 나무 놀이기구들이 가득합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 본격적인 목공예 체험 공간인데 부모님과 아이가 함께 만드는 나무 책꽂이나 연필꽂이 체험 등등도 가능합니다. 입장료는 무료입니다만 목공예 체험은 별도의 체험료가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2024년 4월에 문을 연 따끈따끈한 신상 전시관 공주목 전시관입니다. 이곳은 충청남도 공주시 웅진로 128로 찾아가시면 되는데 입장료와 주차도 모두 무료입니다. 이곳은 조선시대 충청도의 중심이었던 공주목을 실사 모형하고 영상, 체험형 콘텐츠로 생생하게 복원한 공간인데요. 실내에 조성된 전시관이라서 여름에도 안전 시원하게 관람 가능합니다. 대형 디오라마로 재현한 공주목 풍경도 볼 수 있고 공주 목사의 역할을 담은 디지털 스토리 영상을 볼 수 있기도 합니다. 게다가 가족 체험존까지 마련돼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타임머신 여행 떠나기에 딱 좋은 곳이니까 따끈따끈한 신상 여행지 공주목 전시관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세 번째는 충남의 과거와 현재를 모두 만날 수 있는 충청남도 역사박물관입니다. 이곳은 충청남도 공주시 국고개길 24로 찾아가시면 되는데 공주 원도심 속 고즈넉한 곳에 자리하고 있는 박물관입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 한글 마음을 적다라는 특별전이 진행 중이었는데요. 조선시대 한글 편지하고 유품을 통해서 가족애와 효심, 사랑의 진심을 느낄 수 있는 감동의 전시였습니다. 상설 전시실에는 선사시대부터 백제, 조선, 근현대까지 충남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기도 하고 화려한 미디어 아트 콘텐츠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역사교육이나 문화체험이 함께 가능한 가족 맞춤형 실내 여행지이니까 충청남도 역사박물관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충청남도 공주의 실내 여행지 세 곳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모두 무료로 이용 가능하니까 이번 여름에는 시원한 실내 여행지에서 즐거운 여행하시면 어떨까 합니다. 감사합니다.